예, 총주교 이제 16등급까지 다 하고 이제 가봅니다. 이게 뭐냐면은 세계 포식자, 총주교, 메이븐 이게 있는데 12등급부터 시작하거든요. 12등급 깨면은 13등급, 또 14, 15, 16등급 다 하면은 무슨 코인을, 티켓을 하나 줍니다. 이렇게 그걸 넣어서 가는 건데 지금 총주교를 다 했어요. 총주교 16등급까지 다 하고 티켓을 얻었어요. 이제 가봅니다. 뭐 죽을 수도 있겠지. <laughs> 있겠지만 가봅니다. 예. 바로 시작인가? 잠깐만요. 그러면 하고, 근데 얘네들 목소리는 원래 다 좀 거시기하다. 아. 생각보다 피가 안 빠지는데 큰일 났네. 뭐였지? <laughs> 뭐였지? 몇 번 할 수 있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아, 여섯 번 할 수 있네요. 예, 이렇게 적사 패턴이 있네요. 예, 채팅창 열어야겠다. 잠깐만요. 그 밖으로 피해야 되는 거겠죠? 예, 밖으로 피해야 되는 거겠죠. 다시. 아, 피가 붉은 게 있는데, 뭐 날라오나? 뭐 날라오나?
That may be, but I am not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예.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세 번째. 야, 와, 이거 어떻게 피하냐? 와, 골 때리네, 이거. 무조건 제일 가에 있어야겠다. 중간에는 도저히 이거는 피할 수 없다. 이거 <laughs> 완전 실패하면 어떻게 해요? 최대한 많이 때려야겠다, 이거 지금. 이거 즉사 패턴이었는데. 야, 잠깐만. 아, 피 빠지는 거에 대해서 phase가 바뀌는데 그걸 알아야 되겠는데. 일단은 돌고. 아, 잡았어, 잡았어. <laughs> 잡았다. 아이고. 다행히 이 친구가 운이네요. 이 친구가 여기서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일로 와가지고 잘 맞아줬네요. 예. 그 다음에
The blazing iridescent echo into eternity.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네요. 엄청 못한다. 근데 내가 <laughs> 엄청 못한다. 아유, 죄송합니다. 또 댓글 달리겠는데? 이야, 엄청 못하는데 하면서. 와, <laughs>
Do not hesitate.
또 댓글 그래 달리겠다. 요렇게 <laughs> 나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지. 예. 이건 뭐지? 지역에서 떨어지는 1에서 15등급 지도가 25% 확률로 한 등급 더 높게 떨어집니다. 지역에 떨어지는 16등급 지도가 장착한 공호성 하나당 0.4% 확률로 17등급 지도가 됩니다. 장렬의 총주교는 주인의 마음도 이해하지 못한 제형 없이 간당 어쩌고 저쩌고. 아, 이거를 장착한 아틀라스에 장착을 하는, 여기에 장착하는 건가? 아닌데. 아틀라스에 장착하라고? 아닌데. 여기. 아, 중간에 맞다. 이거 가르쳐 줬다. 여기 꼽아라 그래. 중간에 꼽으라 그래요. 중간에 내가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았다. <laughs> 그때 기억이 있네요. 예. 여기 꼽는 거네. 아, 이게 이제 17등급 지도가 됩니다. 이제 16등급 지도가 많이 나온다는 뜻이네요. 예. 한 등급 더 올라간다는 뜻이네. 포식자, 쉐이퍼, 예, 두 개 남았네요. 예. 아, 참, 녹화 중이었습니다. 예, 녹화 중이었는데. 요렇게, 녹화 이제 중단해야 되니까, 요렇게 총주교, 예, 자결의 총주교 마무리가 되네요.
What is it?
아, 이거 아니지. 키락대장과 대화하기 마무리까지 하고,
Glad you survived your... Stay vigilant.
기술에서 사용하기, 퀘스트 완료. 자, 요렇게 총주교 퀘스트 다 완료가 됩니다. 예. 너무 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